아니, 뭐 또 이렇게 또 한다고 비싼 거?
옷을 좋아하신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직원들도 일곱 시에 비상근무해서 직원들도 일곱 시에 다 나와서 감당구에 가서 쳤어요.
아, 그래.
올해 하면 두 번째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한잔 주시는 거예요?
예. 여기 앉으세요. 저쪽에 앉아.
아니, 예, 예.
바로 앉으세요.
여기 앉을 수밖에 없네, 뭐.
앉으세요? 예, 시장님, 간사님 이쪽으로.
좁아갖고.
간사님, 간사님 이쪽으로.
잠깐 앉으세요.
여기 저, 저런, 저, 저,
아니, 돌, 돌려 앉으세요.
이건 크게 이렇게.
있어요, 저쪽에. 이쪽에 브리핑실이 있어요.
아니, 아니, 앞에 있어, 앞에 있지.
아, 브리핑실이 있고, 여기는 저 기사
아, 별도로. 아.
송무실이고,
예.
우리 기자회견할 때 저쪽에 그렇게 우리 다 있어.
그 이영진 검사
그래, 그래도 저, 어, 예,
충북이
조금 기자실이 그래도 딴 데보다는 좀 여유가 있, 있어 보이네.
충주가 있죠.
딴 데, 딴 데는 이 가운데 이, 저 공간이 없는 느낌이 있더라고. 가보니까. 지금 평이 그렇고, 지금은 또 워낙 그 저, 옛날 그 저 옥상에서 쓰던 걸 군청으로 쓰니까, 그 건물 자체가 단양도
예. 건물 자체가 좁다 보니까 단양도 좀 좁은 충주가 넓지 않죠? 충주가 넓죠.
충주가 제일 넓을 거야, 아마.
예.
맞아.
충주는 뭐 건물 그때 그때 건물을 잘 지셨어요. 지금 같은 그런 건물 못 지어요.
멋지지?
뭐 제재가 그렇게 심하지. 우리 지금 사무실이 모자른데도 증축을 못해.
아, 터널 T 때문에 어쩔 수가 없겠습니다.
어, 경비설 깎아준다는 바람에 뭐.
길은 괜찮으세요?
어휴, 안 좋죠.
안 좋으세요?
앉아서 저 고속도로로 가서 음성에서 이렇게 왔어요. 음성에서.
아,
저, 저, 보안 그쪽이 좀 안 좋았어요.
아, 예.
그쪽에는 그 제재 자금이 괜찮아가지고.
음. 여기서 배워야 되는데. <laughs>
그건 오셨는데 그래도 좋은 거 이렇게 좀 오늘 또 설명하실 때 좀 좋은 내용을 좀 주셔야 되는데.
어?
<laughs>
오늘 제일 좋은 게 저 관광열차지 뭐 관광열차 뭐 이제 올라가서 그 차박하는 거. 이거 정하고 충, 경북, 강원도 도시하다 같이. 그거 되면은 제천이 앞으로 난 좋아질 것 같아. 지금은 이제 그 여객, 수송 목적의 여객으로 제천이 참 좋아졌다가 그게 이제 뭐 이제 교통사정이 좋아지고 뭐 도시가 발전되니까 여객 수송에 한계가 있어갖고 제천이 좀 안 좋아졌잖아요. 근데 그 관광열차 개념이 도입이 되면은 여가 그러니까 저 시발점이 되기 때문에 수도, 내가 볼 때 수도권에 이천오백만, 그 다음에 호남하고 충청권에 한 천백만, 그 사람들이 순환관광열차를 타려면은 제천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 사람들이. 그러면 대충 그 권역으로 따져도 한 삼천육백만 명이 강원도까지 되면 한 삼천칠백, 팔백만 명이 그 이용할 수 있는 권역이 되는데, 그런 사람들 한 삼천칠백, 팔백만을 십 년에, 십 년에 한 번씩 다 와, 오, 오도록 만든다. 그러면은 일 년에 오만을 따지면 한 삼, 사, 한 사백만까지 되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있고, 그 다음에 관광열차 개념이 우리나라에서 처음 도입되는 거니까, 자기가 그냥 열차 그러면은 자기 같은 목적지 그냥 수송 개념으로만 생각했단 말이에요. 근데 순환관광이 처음 도입되는 개념이니까 우리나라의 그 새로운 어떤 관광 패턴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게 되면서 어, 너도 나도 이제 뭐 기차 그러면은 수송 목적이 아니고 구경하는 거, 관광하는 거 이런 개념으로 처음 도입되는 것 때문에 내가 보기에는 이게 상당히 파급효과가 클 것 같아요.
음, 코레일 측도 뭐 가격이 생각보다 그래도 좀 비싸더라고요.
응?
생각보다 가격은 이용료는
얼, 가격이 얼마?
그래도 금액이 나가는 거고.
뭐 그거야 뭐야 그거야.
시설이 그만큼 편하니까 그 안에서 밥도 먹을 수 있고 뭐
예. 예. 또 뭐 지역별로 내려서 가, 식당, 예, 예.
그것도 저 협곡, 협곡 열차도 다른 게 있으니까.
예.
그것도 타면 또 스릴이 있거든, 사람들이.
식당도 주고 식도 만드는 데도 있고.
뭐 그동안 사실 충북에서 제천시가 뭐 지사님 계속 더 잘 아시겠지만 많이 좀 뭐 소외 아닌 소외로 자꾸 이제 말들이 많았었는데 지금도 또 뭐 경제구역도 그렇고 사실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으셨으니까 제천이 배제되고 했겠지만 또 뭐 일단 된 거에 대해서 축하드리고 또 앞으로 잘 발전시켜 나갈 부분은 오늘 그 자료도 제가 미리 좀 봤습니다. 그랬더니 제천시에도 좋은 구상을 좀 몇 가지 가지고 계시고 마다못해 무슨 크로스카라든가 드라마 창작 센터라든가 또 그리고 중원문화권 같이 연계해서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많은 투자가 좀 이루어질 걸로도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좀 제천 시민들이 그 피부에 와 닿을 수 있는 그리고 오랫동안 꾸준히 이렇게 경제적으로 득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사업에 좀 중점을 두셔가지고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주셨으면 하는 시민들 입장이 그렇습니다. 또 시장 하시면서 고정설명 하시면서도 들으실 얘기이시겠지만 예.
그래서 그래서
항상 오실 때마다 부담이시죠, 뭐 지사님도 그죠? 예.
열 손가락 깨물어보면 제일 아픈 데가 제천하고 담양, 영동하고 옥천 그래.
예. 음. 아무래도 좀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 군데가 마음이, 마음이, 마음이 늘 걸려.
지금 뭐 세종시부터 오송 뭐부터 해가지고 청원, 청주 통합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이제 관심이 그쪽에 많이 몰리고 또 경제구역까지 선정되면서 그러다 보니까 그 소외가 오히려 이제 반대급부로 이제 그런 소외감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지사님께서 많이 좀 배려를 해주시고 제천에서 좀 요구하거나 부탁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시면 아마 조금 더 시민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제천시장이 건의하는 내가 거절을 못합니다.
예.
<laughs>
<laughs>
세종시 얘기를 하니까요. 그 세종시의 종합청사 옆으로 이름이 한청이 제천청입니다.
이름이?
예. 그래서 건설과 직원들을 제가 보내가지고 저도 한번 그래 갔다 왔어요.
어, 응.
그래서 이제 그 세종시하고 좀 잘 얘기를 해서 우리가 뭐 인센티브 좀 뭐 하는 걸로 해서 제천 이름을 좀 내려고 해요.
음. 가서 어떻게 제천청이야, 그거가?
아, 그러니까 제천이 그만큼 좋다는 거죠.
음. 한자 똑같고.
한자가 틀려.
한자
알아서
한자가
틀리고.
그러니까 예.
제주도 할 때 제천. 제주도 할 때
아, 제주 제자.
예.
제자고 내천자.
어.
한자는 좀 틀린데 제천 한글로 쓰지 누가 요새 한글로 써요?
한국으로 쓰면 제천이.
그 우리가 농특산물 그 브랜드를 하늘뜨레로 만들었는데 하늘뜨레. 그 동국 여지승람인가 거길 보면은 제천이 하늘 아래 첫 동네라는 그런 그 역사 기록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서는 하늘, 하늘뜨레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 그 조선시대 같은 거 한번 해봐라. 하늘 아래 첫 동네가 제천이다.
태백이나 평창에서 뭐라 그러지 않을까요?
아니 그 역사 기록지를 가지고 가지고 하는 건데 우리가 뭐, 뭐 우리 조, 조상들이 그 역사를 그렇게 써왔는데 가지 뭘 또.
그래서 제천 하느님이 제천 위에 딱 있으면은 영월평창 이렇게 여기 지구가 이렇게 구, 저기 되니까 낫지.
네, 네, 낫죠.
그 비전홍 과장이 그저 그 저 브랜드 홍보하는 거 우리 기자님들 좀 가, 좀 갖다 드려.
소리 따지면.
예.
거기 그 나오잖아 우리 이거지.
예, 예.
가져와봐.
예. 현장이 그 전통적인 그 전통이기 때문에 재정부장이다 출장 체계가 좀 안 돼 있습니다. 또 아직까지도 좀
올해 처음 그 출장소 예산 얼마 썼지?
설치가 거기에 대해서 좀 시민들이 좀 많이 좀
소장님, 출장소 예산 얼마 썼어?
예. 전체 예산이요 한 칠억 오천 정도 됩니다.
건립비, 건립비.
건립비 저기 육억 칠천만.
설계비 쓴 거죠?
설, 아, 설계비하고 부지 매입비하고.
지집이 그 재정부 땅인데 뭐. 지정, 지정부.
부지 이제 거기 지금 대신 택, 택배비가 동현동 밑인데요. 그거 대신 택배에서 저 임대를 쓰고 있어갖고 삼월 말까지 임대 기간이라 상당히 그거 끝나면 바로 매입을 할 겁니다.
응.
삼월 말?
예, 삼월 말까지 임대 기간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누가 쓰고 있구만, 그걸.
예.
음.
두 필지인데 한 필지를 지금 임대를 해서 주고 있습니다. 그거 삼월 말에 끝나는데 그거 끝나면 바로 매입이 되고요.
어, 어. 아주 빨리, 빨리 매입을 해서 건물 하나 제대로 좀 짓고,
예.
여기 그, 그 소리 뺐나 그 역사 기록실 가지고.
거기를, 그저, 설계할 때 단순히 그냥 사무실 개념으로 하지 말고, 뭐 시민들을 위한, 제천 시민들, 단양 국민들을 위한 무슨, 무슨 뭐 공간 같은 개념을 좀 한번 검토해보지, 거기다가.
예.
어?
예, 알겠습니다.
단순히 행정 사무실 개념이 아니고, 무슨 뭐 시민이나 국민들을 위한 뭐 이렇게 해서 거기가 많이 그 시, 시민 국민들이 거기를 활, 활용을 하게 그런 방법이 없을까?
예.
뭐 한번 연구 좀 해봐요.
예, 예.
그 이 중앙부처예요.
응, 응, 응,
그걸 가지고서는 뭐야 농업정책과 그러면 농림부에 가서 아침에 출근할 때 직원들이 올라가서 그 기획검사실 그러면 우리 저, 어, 지, 저 기획재정부에 가서 하고 여기 보면은 어 요렇게 조그마한 건 그 공무원들 휴대, 휴대용으로다가 이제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응, 응.
그래서 이거 이거는 호주 포켓용이고 이건 홍보용이고 각 부처에 이게 다가 있어요.
음.
그 뒤에는 저 요건 요건 시술도 시티.
그 상품도 갖고 다니게.
그 제천만 해당되는 거예요.
음. 그걸 나눠준다고 공무원들한테?
예.
중앙부처 공무원들?
예, 다 갖다 놔.
들어오는 사람들 이렇게 쭉 하나씩.
출근할 때.
어.
그러고서 아주 가서 또 제천 현안 사업동을 얘기하고.
그 받은 사람들 시험을 보게 만들어야지, 시험.
<laughs> 근데 그 반응들이 전부 다 아, 좋다고. 아, 제천은 그 자연 치유도시 좋지. 하늘들에, 하늘들에 뭔 소리 모르다가 이거 보고는 아, 좋지. 이렇게 반응들이 좋고. 그래서 전 직원들이 다 지금 중앙부처 해가지고.
시간 올라가.
자, 그래요. 자, 아이고, 자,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